그의 히어로는 누구일까요?
나의 히어로는 차동민 선수입니다.
오늘 하루 일일 코치가 되어줄 차동민 선수입니다. 태권도 유망주 박현수 선수를 유심히 지켜보는데요. 국내 대회를 휩쓸며 꿈나무 국가대표까지 선발된 박현수 선수를 보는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그치? 제일 좋은 스타일이 있어. 조금씩 앞으로 가는 거.
네.
땅 따먹기라고 하지. 땅 따먹기 알지?
네.
땅 따먹기를 가다가 얘가 움직임 보이면 바로 너가 리액션 반응해 주는 거야.
네.
그렇게 하면 되고.